AI 시대 필수 스킬. 누구나 바로 쓰는 생성형 AI 활용법 1편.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스마트한 삶을 응원하는 모던드림 TV입니다. 오늘은 정말 핫한 주제 AI 툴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AI 툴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대체 뭘 써야 할까? 어떤 기능이 가장 좋을까? 고민 많이 하셨죠? 그래서 모던드림 TV가 2025년 최신 기준으로 각 용도별로 가장 주목받는 AI 툴들을 싹 모아왔습니다. 오늘부터 AI 툴 완전 정복 시리즈 영상을 통해 핵심만 쏙쏙 뽑아 소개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특히 요즘 핫한 영상 AI 툴인 Veo 3과 Flow, 그리고 국민 AI 편집 툴 브루까지 알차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먼저 어떤 AI 툴들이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체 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2025년 기준 거의 모든 AI 툴에 대한 표입니다. 필요하시면 화면을 정지한 후 천천히 살펴보세요. AI 툴 완전 정복 그 첫 번째 이야기. 오늘은 텍스트 생성과 창작 글쓰기, 실시간 대화 기록 및 요약, 그리고 이미지 디자인 생성 AI 툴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카테고리, 텍스트 생성과 창작 글쓰기 AI 툴들부터 살펴볼게요. ChatGPT. 가장 익숙하시죠? ChatGPT는 질문에 답하거나 대화를 하는 것을 넘어 블로그 글, 보고서 초안, 심지어 시나 소설까지 뚝딱 만들어내는 만능 작가예요. 최신 버전인 GPT-4o는 더욱 자연스럽고 다채로운 글쓰기가 가능해졌답니다. Gemini. 구글이 만든 Gemini는 방대한 인터넷 정보를 기반으로 글을 써주는데 강점을 보여요. 정보 탐색과 글쓰기를 동시에 하는데 최적화되어 있죠. 특히 Veo 3 같은 영상 생성 AI를 위한 프롬프트를 작성할 때 어떤 단어와 구절을 써야 더 멋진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 최적의 아이디어를 제안해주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여러분의 영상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잠깐, 여기서 프롬프트가 뭐냐고요? 쉽게 말해 AI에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명령하거나 질문하는 짧은 글이에요. 예를 들어 따뜻한 햇살 아래 잔잔한 바닷가 풍경을 그려줘처럼 AI가 결과물을 만들어내도록 유도하는 지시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좋은 프롬프트를 잘 써야 AI가 내 상상 속 영상을 완벽하게 만들어주겠죠. Gemini가 바로 이 프롬프트를 잘 쓰는 노하우를 알려주는 거예요. Claude. Claude는 특히 긴 글을 이해하고 요약하거나 복잡한 내용을 섬세하게 다루는 데 능숙해요. 비판적인 글쓰기나 깊이 있는 분석에 유용하답니다.
Jasper. 마케터들에게 특히 인기 많은 Jasper는 광고 문구, 이메일, 웹사이트 콘텐츠처럼 비즈니스 글쓰기에 특화되어 있어요. 브랜드 voice를 유지하면서 매력적인 글을 만들어내죠. AI fanfic generator. 특정 캐릭터나 스토리에 맞춰 팬픽션 아이디어를 짜고 스토리라인을 전개하며 캐릭터 설정을 도와주는 재미있는 툴이에요. 다음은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는 실시간 대화 기록 및 요약 툴이에요. Tiro. Tiro는 실시간으로 오가는 대화를 녹음하고 이걸 정확하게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똑똑한 툴이에요. 단순히 받아쓰는 것을 넘어 핵심 내용만 쏙쏙 뽑아 깔끔하게 요약까지 해준답니다. 덕분에 회의록 작성 시간 확 줄어들겠죠? 다음은 저 같은 금손이 아니어도 멋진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게 도와주는 이미지 디자인 생성 AI 툴들입니다. Midjourney. 예술적인 감각과 독특한 스타일의 이미지를 원한다면 Midjourney가 정답이에요. 마치 예술가가 그린 듯한 고품질의 이미지를 만들어내죠. DALL-E. DALL-E는 OpenAI의 이미지 생성 툴로 프롬프트 명령어에 따라 정말 다양한 컨셉과 스타일의 이미지를 창의적으로 만들어냅니다. Playground AI. Playground AI는 무료로 고품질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좋은 대안이에요. 개인적인 프로젝트나 가볍게 이미지 만들어 볼 때 딱이죠. Canva AI and Figma AI. 이제 디자인 툴에도 AI가 스며들었어요. Canva AI는 템플릿에 맞춰 이미지나 디자인 요소를 빠르게 생성해주고, Figma AI는 협업 디자인 과정에서 AI가 아이디어를 제안하거나 작업을 효율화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AI 툴 완전 정복 1편에서는 텍스트, 대화 기록, 그리고 이미지 생성 AI 툴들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글쓰기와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될 만한 툴들을 많이 만나보셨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AI 툴 완전 정복 다음 2편에서는 더욱 흥미진진한 영상 제작 AI와 음악 음성 합성 AI 툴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모던드림 TV 채널 고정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